삼 학년 될 때 배울 걸 미리 알고 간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그리고 친구들
자, 조금 더 앞으로 오세요.
청년이랑 두 가지를 하셔야 돼요. 원래 청년이 용으로도 되고 용이었다 청년으로도 오는 게 그 역할이거든요. 두 가지를. 근데 만약에 하시다가 두 개가 하는 게 혼자 힘들다 그러면 청년 역할은 우리 강추자 어르신이 해주시고 용은 우리 경, 경숙.
음. 김경숙?
네. 신령. 신령이 나와요. 신령은 이길자. 이길자 어르신 신령.
네.
산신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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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신령이면 귀신같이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 목소리를 하면 돼. 그 다음에 안악 일은 우리 큰경숙, 김경숙. 안악 이는 손간난. 그 다음에 약초꾼 일, 박정식. 그 다음에 약초꾼 이, 정월옥. 약초꾼 삼, 심태진. 그 다음에 해설 일, 성기용. 해설 이, 강혜정.
내리고 오케이, 사랑합니다.
회춘유랑단 화이팅 어리야.
이렇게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잘하시네.
사랑합니다.
예.
이렇게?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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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야죠, 이렇게 꺼야지. 예, 그렇게 이렇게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하면은 회춘유랑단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예, 예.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것도 이렇게 해야지.
화이팅
화이팅!
똑같이 해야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회춘유랑단 화이팅 해주세요. 제가 회춘유랑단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회춘유랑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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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찍었어?
네.
들어가 말리지 말고 아이 뜨거.
그 이제 제가 학교로 아이들 연극 가르치러 수업을 나가다 보니까 이제 할머니들이 궁금해 하셨죠. 그 바로 옆집에 살고 있는 우리 김경숙 할머니가 가서 아이들한테 뭘 가르치는지 어, 궁금해 하셨고, 그러다가 농, 농한기니까 심심해 하시던 차에 우리도 좀 가르쳐 줄 수 없겠냐라고 먼저 제안을 두셨고,
강혜정. 강혜정. 이름이 안 나와서 이제 빨리.
네,
이름이 이렇게 안 나와. 정로로. 정로로. 안 나와 말이.
박정식. 박정식인데. 성을 바꾸지 마시더라지.
내가 아주 아기 때부터 나를 봐오셨던 분들이고 또 내 친구의 어머니이기도 하고 선후배 분들의 어머니이기도 해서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고민을 하다가 지인분 중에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고, 그 수업을 해오셨던 분이 계셔서 아, 이분이 내려와서 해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하다.
다시 출발.
벌써 두 달이 다 되어가네.
본인 거 아닐 땐 딱 거기 앉아 계시면 돼요. 우리 그림자 팀.
글자 아시는 분들은 읽고 글자 모르시는 분들은 우리 정현 선생님이 읽어주면 그대로 따라서 말씀하시고.
자네를 지네를
지네. 지네를이 어머니 저기 물음표죠.
지네를
지네를 올리세요. 끝에를 발음을 올리셔야 돼요.
지네를
아니 늘 끊으시면 안 돼. 지네를 그렇죠.
지네를 지네를
어.
쑥, 쑥밭에만 가면
지네가 그냥 물러나요.
지네가 물러나요.
지네가 그냥 물러나요.
지네가 그냥 물러나요.
날카로운 이빨이 하면
이빨 하며 이빨 하며
요놈.
아이고 아파라.
수업을 한 시부터 하잖아요. 한 시 반까지는 저랑 교육연극 수업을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놀이 형식으로 해서 하시는 거. 그죠? 그리고 삼십 분 남으면 이렇게 리딩을 해서 이제 다음 녹음 준비를 할 거예요. 어, 그렇게 수업을 진행이 될 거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인형 가지고 말 이제 뭐 하라는 말 그거 하고 이제 그걸 다 녹음했지. 녹음해가지고 이제 우리들 인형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그 신용을 이렇게 하라는 거요. 아이고 허리야 하면 이렇게 꼬부리라고 <laughs> 그런 거 하는 거요. 영미 선생님 때문에 별도 다 가고 별걸 다 해봤네. <laughs> 근데 또 헌데야. 아유.
우리 아들이 엄마 영감 묻어줄라는 게 그러면 어떤 새아씨가 온다겨. 그래서 웃었네. <laughs> 코야 무슨 소리 하더라고. 할아버지 웃어줄라는 게. 그래서 웃었. 할아버지는 뭐다니? <laughs> 생강도 심고 참깨 심고 마늘 심고 고추 심고 조금씩 조금씩 해요. 애들 먹을 거 해줘야지. 신발 없네? 어디로 갔대? <laughs> 그냥 풀매느라고 정신없지.
정신 없었어요.
뭘 심심한지 어쩐지 몰라. 그러고 애들이 혼자 살아버린 데서 얘서 한 지금 지하가 도, 도란이 왔는데 우리 막내가 지금 마흔일곱이니요.
음.
손녀딸이 왜 나는 여기가 사진 한 장도 없느냐 해서 웃었더니 <laughs> 결혼을 결혼하고서 어른 내놨지 그때 해놨다니 내가 그랬더니 아 왜 나는 없어 할머니 그러고 아니 이렇게 꼬부리고 할매들이 왔다고 아주 그게 웬일이냐 보대. <laughs> 예산 갔는데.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마을회관에서 회춘유랑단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입니다. 단원 여러분께서는 꼭 나오셔서.
그냥
눈에 성경. 아이고 이거 어째 이렇게 없어? 네? 어째 이렇게 없느냐고. 왜? 전화. 어제는 왜 그렇게 전화가 안 받지?
당신 뭐하러 갔대? 오늘 사진 찍는다니까.
<laughs> 당신가 주인공.
틀렸어.
틀렸어.
열한 시 차로 타고 온다고요? 아이고, 그러면 우리 사진 선생님 집에 가지.
틀렸지. 아이고, 어쨌거나 당진은 주살랍게 가.
예, 당진 참 잘 가. 아홉 시, 뭐 아홉 시까지 오라니까.
당진이다 인생에 맞나.
아침도 안 먹고.
앉아, 없구먼. 택시 타고 오신대요.
아이고, 뭐 들어갔대야? 병원에 갔대야?
네, 병, 병원에 간 것 같은데?
주민등록 한번 찍고.
아, 주민등록.
주민등록 한번 찍고 지금 처음 찍는 거예요?
아니, 놀이 가서 한 번씩 찍고.
아, 이쁘다.
<laughs>
아, 이쁘다.
예, 웃으면서 갈게요. 어머니 기분 안 좋아요?
웃어요. 속 쓰려도 웃어.
<laughs> 기분 좋아요 오늘?
네.
얼만큼 좋아요?
많이 좋아요.
음, 아저씨 보고 너 인상 쓸 거야 진짜? 너 간질간질한다? 어? 일로와, 진짜 간질간질할 거야. 엄마한테 간질간질 해주라 그럴까? 거기 이쪽으로 약간만. 응.
저 한다.
오케이. <laughs> 거기 이쪽으로. 본인 매력 포인트 어디예요? 응? 본인 매력 포인트 어디예요? 어, 대답을 안 하시네. <laughs> 웃으면서. 어우, 야. 어떻게 그렇게 예쁘게 할 수 있어요? 원래 좀 예뻐요?
몰라요.
<laughs> 어? 예쁜 척 웃으면서.
뭐 웃을 일 있지 아직.
뭐 웃을 일이 없슈? 이는 비밀이에요. 이는 절대 보여주면 안 돼요. <laughs> 뭘 고개 끄덕여. 잘했어요. 음, 아우 잘 웃으셨어. 예쁘게 잘하셨어.
아, 허야나?
응, 가.
네, 제가 할까요?
얼른 가.
오늘 뭐 시집 가는 날이에요? 예? 오늘 시집 가려고 <laughs> 너무 예쁘게 하셨는데? 심심한데 시집이나 갈까요? <laughs> 저를 모시고 어머니.
어디야, 어디로 시집가?
<laughs> 어디로 시집 가요? 어, 천천히 천천히 스톱. 어머니 스톱. 어머니 스톱. 어머니 오세요. 좋아요. 그대로 갈게요.
아, 진짜.
하늘 쳐다봐요.
좋아요. 하나 둘.
묻는 게 멋있어.
아, 진짜요? 다른 건 안 멋있고?
아니, 그냥 다, 다 멋있어. 얼른 찍기나 해요.
얼른 찍기나 해요. 시류. 내 맘이야.
섰다고 뭐라게 얼른
오케이.
자, 찍으세요.
오케이. 두 손 흔들고 한번 그럼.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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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오케이. 하늘 위로, 머리 위로.
흔들으세요. 두 손 다, 두 손 다 올리세요. 흔들어, 흔들어.
잠깐만 한 번 더.
흔들어요.
내가 무서워서 그래. <laughs> 여기 오고 오케이. 아, 예쁘다.
네.
처음에 이제 저희가 정미초등학교로 가는데 거기 가기 전까지만 해도 못한다고 하셨어요. 녹음도 다 해놓고 연습도 다 하시면서도 못해 못해 우리가 그걸 어떻게 해, 애들 앞에서 창피당하실까봐 못한다고 계속 하셨는데 일주일 전에 이제 어르신들끼리 모여서 얘기를 또 하셨더라고요. 우리가 기왕 이렇게까지 됐으니까 한번 해보자.
이? 어디? 여기요, 여기. 아, 쟤들은 공부는 않고 왜 나만 쳐다본대야? 아이고, 부끄러워. 예, 언제까지 만들어 드려야 합니까? 석 달 정도 시간을 드리면 되겠소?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 다시 여기서 우선 뛰고 있어요. 시작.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토끼 토끼야
여기 빨리빨리 이렇게 박자 맞추셔야 돼. 하나하나야. 산 토끼 아무나 어머니 빨리.
난 두 번이나 빠져서 안 해봐서 그래요.
아, 이거 저번 주에도 했던 거야.
아이, 해요. 하라는 대로 해요.
이거 저번 주에도 하셨잖아.
하라는 대로 빨리빨리 활동을 해요.
했잖아.
저번 주에 하셨어요.
빠져서.
아니, 저번 주에
아이, 빠져서도 해요.
내가 당신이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네 하면 양 옆에 분이 사랑합니다 해주시고, 어, 아니요. 그럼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라고 하면 어, 어떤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 그거에 해당되시는 분이 사랑합니다를 외치시는 거요.
또 해다 놓다 잊어버렸어.
어. <laughs> 왜 그러다 잊어버렸어?
너무 보면 해요.
아이, 하면 생각났어.
한 번 하면 알아.
응.
보면.
음.
아니요.
그럼 어떤 이웃을?
그럼 어떤 사람을 사랑합니까?
이쁘고 연분홍.
아, 사랑합니다.
아니요.
그럼 어떤 이웃을 사랑하시나요?
덮어서 신은 사람을 사랑해.
덮어서 하시는 사람. 덮어서. 저는 그러니까 발톱 있는 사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발톱 있잖아요, 어머니.
다 있어.
그러니까 빨리 이거 해야지 왜 안 해?
남편이 없는 사람을 사랑합니까?
어? 어? 여기 그러면 우리 셋 빼고. 맞아. 그러네. 아, 예, 예. 다 질문해 주세요, 어머니. 어, 참신했어. 음.
닭일세.
실제로 딱 발표하고 나서 그 이후로 백팔십 도 달라지신 것 같아요. 팔십 평생 누군가 앞에서 뭔가 발표를 해보고 누군가의 관심을 그만큼 받아본 적이 없으셨던 분들인 거예요.
너무 딸이 해왔어. 딸이 해왔어? 딸이 어디서, 딸이 이거 따로 해갖고 오신 거야?
아,
음, 음, 가져가셨대, 따님이. 아.
자신들한테 쏟아지는 관심, 아이들의 박수 하나하나 며칠 있다가 신문에 나온 것을 보면서 되게 신기해하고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본인들이 그 무대에 서고 그 시상을 해주시는 분들하고 악수하고 사진 찍고 트로피를 들고 있고 이런 것들 자체가 이제 꿈인지 생신지 구분이 안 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거를 또 여기 마을회관에다 신주단지 모시듯 모시고 잘 될지 안 될지는 아직도 사실은 미지수예요. 저는 그냥 할머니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 있을 때까지 그냥 같이 계속 하고 싶어요.